우리가 뭔가를 새롭게 출발하거나 뭔가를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뭔가를 개혁할 때에 우리는 항상 놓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생각과 내 지혜가 뛰어나다는 착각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착각의 늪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지혜와 그 생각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개혁이 나의 자신의 삶 속에, 가정 안에, 교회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개혁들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회복되어지고 또 그렇게 하고 있다면 더 든든해지고 굳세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크게 다섯 가지의 일을 하면서 여호사밧은 하나님과 함께 개혁을 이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국방력 강화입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고 있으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방비하지 않고 군사도 동원하지 않고 아무 준비 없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지. 우리도 함께 최선을 다해 준비하되 그 모든 것의 승패가 누구한테 맡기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있다 하는 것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것을 최선을 다한 다음 그 전쟁의 승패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라고 고백한 것이 아니라 최대한 준비를 한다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을 방어합니다. 또 여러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영문, 그죠? 영문이 있으면 영문. 예, 갑자기 왜 이 절에 영문이 나타났을까요? 이 영문은 예, 바로 요즘 말로 얘기하면 특수부대입니다. 특수부대. 예, 그 요새를 예, 정확하게 방어할 수 있는 특별하게 착출된 인원들의 그 모임의 그 단체를 영문이라고 또 표현한다는 겁니다. 즉 아사 왕이 이스라엘 영토, 그죠? 북이스라엘 영토 가운데 여, 에브라임 성읍들을 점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이스라엘들은 다른 성읍도 많겠지만은 어느 성읍을 계속 공격할까요? 빼앗겼던 거. 예. 원래 내 거였는데 빼앗긴 성읍들을 더 공격해 들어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사밧은 분명히 이 뺏긴 성읍을 쳐들어올 것이니 여기에는 특별히 뭐예요? 특별한 수비대, 예, 완전히 특수부대를 갖다 놓고 방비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예, 그것만 한 것이 아니라 두 번째로 살펴본 것은 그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결단했다는 것이. 오늘 삼 절에 보니까요. 예, 여호사밧 함께 하셨으니 오늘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한 것인데 여러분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의 처음 길이라는 거죠. 다윗의 처음 길. 그러면 처음 길은 뭐고 중간 길은 뭐고 마지막 길은 뭔가 예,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처음 길은 바로 다윗이 예, 통치 초기에 보여줬던 아주 강하고 담대한 믿음, 예, 그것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다윗의 통치 초기에 어땠나요? 예, 기름을 부었지만은 예, 시간이 흘러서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 순간순간마다 다윗은요 다른 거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사울이 계속적으로 죽이려고 쫓아오고 쫓아올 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이죠. 오늘 여호사밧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예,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는 것은 그가 결단한 대로 늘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그 모습들을 그가 삶에서 어떻게 해요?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아, 여호사밧 왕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야. 야, 여호사밧 왕은 무슨 문제 앞에 있을 때 그 문제와 상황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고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사람이야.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입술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무릎 꿇는 그 무릎의 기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또 결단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결단을 행하려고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어디서 생깁니까? 무릎 꿇는 기도에서 생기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호사밧은 그랬다는 겁니다. 다윗의 처음 길, 항상 하나님께 묻고 항상 하나님께 묻고 기도했던 그것.
근데 사울은 어땠어요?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신, 엔돌의 무당을 찾아가질 않나? 다른 것을 다 찾은 다음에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은요, 통치 초기에 늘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묻는 그런 삶을 살아갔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물은 그런 기도의 모습들이 우리 삶의 모습에서 배어져 나오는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다윗의 처음 길. 그러면서 여러분 또 하나 생각할 것은요, 이제 에스라가 다윗을 중심으로 역대 상하를 쭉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갔던 그 사람들에게는 이 표현을 씁니다. 따라서 다윗의 길로. 여기 유다의 열왕들이 쭉 있지만 다윗의 길로 온전히 갔던 왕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손에 꼽힐 정도죠. 몇 명일까요? 몇 명일까요? 제가 이제 어우 대단하네. 세 명이죠. 그럼 누굴까요? 그 세 명이? 다윗은 이미 다 죽었어요. 자, 아까 힌트를 줘서 세 명을 맞췄으나 세 명은 누구냐면은 따라합시다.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딱 이 세 왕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왜냐하면은 역대 상하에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합니다. 여호사밧 왕도, 히스기야 왕도, 요시야 왕도 여러분들 역대하를 읽어보시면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이유는 뭘까요? 다윗의 길로 갔기 때문에. 오늘 특별히 이 여호사밧은 다윗의 길인데 어느 길이요? 다윗의 처음 길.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묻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던 그 모습이 여호사밧 왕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문제를 만나든 간에 늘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그 다음에 무릎 꿇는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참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는 말은 되게 잘하죠. 기도도 합니다. 근데 뭐가 약해요? 와, 어떻게 알았어? 대단하네, 주성이. 네, 실천이 약해, 실천이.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죠. 기도합니다. 근데 제일 약한 게 실천이거든요. 근데 오늘 여호사밧은 실천합니다.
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이어지는 것은 계명을 행하였다. 이스라엘 행위를 따르지 않아야 했다. 여기 이스라엘 행위는 어떤 의미이냐면 바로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여로보암의 길은 어딜까요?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했던 그 길입니다. 근데 여로보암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반반입니다. 하나님 반, 우상 반이 여로보암의 길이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아합의 길이 있는데 아합의 길은 반반이 아니라 완전히 올인. 누구에게? 하나님께 아니면 우상에게? 우상에게 올인했던 길. 오늘 여호사밧은 반반도 아니었고 우상에게 올인도 아니고 누구에게 올인입니까? 하나님께로 완전 올인하는 거예요. 그 삶을 그가 그대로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사밧은요, 인생의 위기 속에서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늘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기도하는 그 무릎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우상을 절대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알들에게 구하지 않아야 했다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에 따르지 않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요, 당시의 통상적인 방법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왕 또 유다의 왕의 그 당시의 풍습이 뭐였냐면은 제사장에게도 물었지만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게도 물어봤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지금 국제 정세가 이렇게 되어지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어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묻기도 했지만 이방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도 물었던 것이 당시 습관처럼 여겨졌던 모습이었는데 그것을 단번에 끊어냈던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사밧 왕이었습니다. 나는 절대 우상에게 묻지 않겠다. 그리고 그 통치 안에 모든 우상들을 다 내어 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해 나갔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여호사밧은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삶의 중심을 바꿔버렸다는 것이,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외적인 변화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우상에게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옮겨지는 그 놀라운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호사밧은요, 그 삶의 중심을 바꿔버렸어요. 내 중심은 하나님이시다. 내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면서 나아가는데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순종할 때 하나님께 주신 복이 뭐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지 않습니까? 평안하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펴본 바로는 뭐예요? 평안해질 때, 풍요로워질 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 육 절 말씀이 너무나 은혜가 돼요. 함께 따라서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여기 별 표시해 놓으십시오. 여호사밧 흔들리지 않았어. 다른 많은 왕들은 풍요롭고 나라가 평안해지고 견고해질 때 대부분 어땠습니까? 우상을 따라가는 것이 습관처럼 느껴졌었어요. 근데 여호사밧은요, 다른 왕과 다릅니다. 오히려 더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걷고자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무너지는 것을 봤거든요. 내 아버지가 무너지고 내 할아버지가 무너진 것을 봤어요. 하나님께서 견고해지게 하실 때, 평안해지게 할 때, 풍요로울 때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무너진 것을 보았거든요. 우상을 따라가는 것을 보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힘을 다하지 않는다면, 내 전심을 하나님께로 올인하지 않는다면 나 또한 여전히 이 풍요로움과 평안함 가운데 빠져 우상을 섬기는 연약한 자임을 이 여호사밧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멋진 거예요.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가겠다. 주님이 풍요와 평안함을 허락하셨다면 나는 이 풍요와 평안함에 빠지는 자가 아니라 그 풍요와 평안함을 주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여기 전심이라는 단어는요, 온 마음을 집중시킨다는 마음이에요. 온 마음을 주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뭘 주신 분에게? 풍요와 평안을 주신 분에게 집중을 한 거죠. 근데 대부분 왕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풍요와 평안에 집중해보니까 그들이 우상의 길로, 타락의 길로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럴 때 오늘 우리 가운데 어려울 때나 힘들 때도 하나님 바라보시고 풍요롭고 평안하실 때는요, 전심으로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왜냐하면 다 무너졌거든요. 풍요에 평안함에. 그러나 여호사밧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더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에게 본받을 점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다른 왕들은 전혀 행하지 않았던 것들을 해요. 자, 뭐냐면은 심방합니다. 심방. 각 유다의 성읍들을 심방하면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지 아닌지를 그들에게 가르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가 팔 절 말씀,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원래 그 일들을 하는 사람이죠. 그죠?
맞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칠 절 말씀이 방백들입니다. 방백들은 요즘 말로 따지면은 군대 지휘관이고 그 다음에 각 부서의 장관들이에요. 근데 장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정도니 여러분 어땠을까요? 여호사밧이 다스린 나라는 대단한 나라였다는 거예요. 왕만 전심으로 따른 게 아니라 왕과 함께 보좌하는 주 장관들, 모든 국무총리들 비롯하여서 모든 말씀으로 충만한 자라 어디든지 야, 너 저쪽 가서 말씀 전해. 그러면 예! 하고 가는 정도로 말씀에 충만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왕이 그렇게 전심으로 나가니까 방백들조차도 장관들조차도 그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 절 말씀에 유다 성읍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하는 겁니다. 너 삶의 중심에 뭐가 있니? 막 얘기하다가 이게 아닌 것 같으면 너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돼. 하나님께서 돌아다니면서 심방하면서 어떻게 해요? 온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 누가 있었습니까? 여호사밧 왕이 애썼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여호사밧 왕을 우리가 좀 묵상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라고 말씀했습니까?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하나님 믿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라고 나아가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말씀드렸어요. 오늘 내가 준비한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되 그 전쟁의 승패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것, 그것이 믿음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여호사밧 왕, 늘 묻고 늘 묻고 무릎 꿇는 기도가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그 무릎 꿇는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많은 사람들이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잘하지만 실천하는 것들이 약해요. 근데 이 여호사밧은 실천합니다. 먼저 자신이 본이 되어 실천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많은 열왕들이 풍요와 평안함에 빠져 하나님을 버려버렸습니다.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요, 풍요와 평안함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전보다 더 하나님 중심으로 전심을 다해 온 힘을 집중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 가운데 어려울 때나 또 평안할 때나 여전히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여호사밧의 개혁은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개혁이기 때문에 그 일들은 능히 이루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개혁 다음에 중요해요. 개혁 다음에. 개혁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쫙 비어졌습니다. 그때 뭘로 채워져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그때 비유하지 않았습니까? 귀신을 내어 쫓았는데 그냥 비어진 상태로 있다 보니 어떻게 해요? 온갖 잡다한 귀신이 더 많이 몰려왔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회개하고 마음이 깨끗해졌다면 오늘 여호사밧과 같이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그 마음에 깨끗해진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 속에 그 비어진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저 여러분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개혁이 필요하지요. 개인적으로도 개혁이 필요하고 가정의 개혁도 필요하고 교회의 개혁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삶의 중심을 바꾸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삶의 곳곳에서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